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다육이랑 화초를 사랑하는 왕언니예요. 오늘은요, 이렇게 저희 집 정원에 담벼락에 예쁘게 핀 노란 이 꽃을 한번 소개할게요. 이 노란 꽃이 옆집에서 넘어온 거예요. 저희 담벼락 그 담장 사이사이로 뚫고 이렇게 넘어온 예쁜 꽃인데요. 어쩌다 아침에 빨래 널려고 뒤뜰에 나와봤더니 담장에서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었어요. 예, 전번에도 제가 봤는데 그때는 영상을 이렇게 찍어야 되겠다 생각을 못하고 그냥 무심히 지나쳤는데 오늘 아침에 이렇게 보니까 아유, 눈에 탁 들어와요, 이게 꽃이. 그래서 제가 지금 빨래를 널다 말고 와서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네, 너무 예쁘죠? 이 노란색 꽃이. 이파리는 그냥 흔하디 흔한 일종의 정원수 그냥 나무 같은 그런 나무예요. 많이 크는 나무. 그런 나무에서 이렇게 노랗고 예쁜 꽃이 피니까 참 보기 좋네요. 그래서 지금 저 혼자 보기 아까워서 이렇게 영상에 담아 봅니다. 여기도 있고요. 저쪽에 보면 저 옆에 또 있고요. 그 옆에 또 있어요. 그래가지고 얘들이 이쪽에 옹기종기 한 식구 있었고, 여기도 또 옹기종기 얘네들이 한 식구로 이렇게 여기도 자리 잡고 있고요. 예, 여기도 또 작은 식구가 여기 또 이만큼이 또 있네요. 예. 꽃은 어떤 꽃이든 간에 다 예쁜 것 같아요. 예, 뭐 크면 큰 대로 작으면 작은 대로 다 나름 다 예뻐요. 네, 저는 특히나 흰색, 노란색 꽃이 참 저는 좋아요. 그런 꽃이. 근데 이제 이 꽃을 조금 더 제가 일찍 영상에 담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지금은 이제 시들기 막 직전인 것 같네요. 시들기 직전이라 그래도 아직까지는 그냥 보기 좋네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렇게 아침에 햇살도 따갑고 이렇게 좋은 빨래 널기 좋은 날에 빨래를 널다 말고 지금 이렇게 예쁜 꽃을 영상에 담아 봤습니다. 어떠세요? 예쁘죠? 항상 꽃을 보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뭔가 잡념도 없어지고 예, 힐링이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저는.
그래서 오늘 또 이 꽃 때문에 하루가 즐거울 것 같아요. 아주 좋습니다. 마음이 편안하고 참 좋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담장을 삐집고 옆집에서 넘어온 이 끝 꽃을 한번 제가 영상에 담아 보면서, 예, 그러면서 이제 마무리를 할게요. 자, 꽃 한번 봐주세요. 예쁜 꽃, 예쁜 꽃 봐주세요. 예, 얘도 봐달라고 하네요. 얘도 좀 봐주시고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세요.